네, 제가 네 번째 준비한 곡은 어, 그 러블리즈의 그대에게라는 곡인데, 제가 젊은 분들 많이 들으시라고 좀 젊은 곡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러블리즈의 그대에게를 좀 락킹하게 락으로 편곡한 어, 곡이 있는데 제가 그것을 좀 준비해봤고요. 어, 락으로 할 때는 저는 bass를 굉장히 많이 올리는 것보다 어, 미들 쪽에 있는 bass를 올리는 걸 좀 더 선호해요. 그래야 어, 알맹이가 좀 생기고 좀 단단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bass 쪽 맨 마지막에 있는 knob가 bass인데, bass를 너무 많이 올리면 좀 벙벙대고 락, 락이 가진 좀 힘, 아리가 없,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bass보다는 bass는 좀 이렇게 내려주고 미들을 좀 올려주고, 어, 대신 미드에 있는 그 frequency, low frequency를 좀 올려주는 방식을 어, 네, 조금 힘아리가 좀 생기게, 그리고 treble은 조금 줄여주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락톤을 잡습니다. 그러면 제가 녹음하는 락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둘만의 꿈을 꿔요. Oh, oh. 힘을 내요 그대 지켜줄게요. 내게 소중한 그대에게 언제나 힘들 때면 그대 내게 기대. 우리 둘만의 꿈을 꿔요. 소중한 이 내 맘 모두 나 그대에게.
네, 잘 들으셨나요? 어, 이번에는 sire 브이 세븐의 가장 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slap 톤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확실히 slap 톤은 우리 marcusmiller 형님도 그렇듯이 ash maple 조합의 bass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어, 이 bass는 elder의 rosewood임에도 불구하고 어, 사이어가 확실히 프리앰프가 굉장히 좋아서 음, 좀 묵직하고 좀 단단한 그런 slap 톤을 좀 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slap 톤은요, 저는 음, 이 가운데 있는 treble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배, 발라드를 칠 때는 이런 톤이지만 이제 slap을 하면, 근데 이제 가운데 있는 treble을 좀 확실하게 딱 올려주면 확실히 존재감이 딱 살아나죠, slap에. 그랬을 때 이 treble을 많이 올려주면 좀 너무 high가 세고 좀 가벼운 소리가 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미들 레인지를 좀 올려줘서요.
어, middle range 올려주고 좀 middle에 있는 그 low mid를 좀 올려줘서 살짝 boost를 시켜줘서 지금 약간 이제 저음이 올라갔죠? 어, 너무 세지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에 있는 bass를 너무 많이 올려주면요, slap할 때 좀 저음이 좀 벙벙대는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저음은 어, 중간에서 조금만 올려주는 식으로. 네, 저는 이렇게 이제 slap 톤을 잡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slap 연주 한번, 내게도 사랑이라는 함중아 선생님의 곡을 김건모 선배님이 편곡한 어, 화려한 slap의 곡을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 어, 악동 뮤지션의 어, 오랜 날 오랜 밤이라는 곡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주로 많이 하는, 연주하는 곡이 이제 발라드 그리고 좀 부드러운 곡들을 많이 연주하는데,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나다니스트 같은 스타일의 음악을 많이 좋아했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 사이어 브이세븐을 쳐보면서 느낀 건 어, 나다니스트 같은 음악을 표현하기에 굉장히 좋은, 좀 부드럽고 좀 range가 넓고 어, 톤이 예쁜 그런 bass라고 좀 느꼈어요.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은 좀 거칠고 좀 펑크한 음악을 표현하기에 좋은 bass라고도 할 수 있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발라드나 부드러운 음악을 표현하기에 굉장히 좋은 bass다, 이런 표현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 노래, 어, 발라드에 얼마나 잘 붙는지 한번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으려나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자.
네, 재밌게 보셨나요? 어, sire bass에 대한 굉장히 많은 리뷰들과 또 영상들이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sire 브이 세븐에 대한 생각은 어, 녹음하기에 굉장히 좋은 bass다. 어, 수많은 하이엔드 bass들, 녹음용 bass들이 있지만 저는 가격 대비에 굉장히 훌륭한 성능을 내주고 있는 bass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프리앰프와 또 이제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감으로 해서 굉장히 강력한 파워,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이제 케이팝 음악들은 아무래도 음압이 좀 세고 좀 파워가 있는, 발라드에서도 좀 힘이 좋은 악기들을 좀 선호하는데, 음, 저는 이 bass가 굉장히 좋은 녹음용 bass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라이브에서도 좋은 톤을 내주는 건 사실이지만요, 저는 이제 녹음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녹음 bass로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 저처럼 레코딩용 bass를 찾고 계신다면 어, sire 브이 세븐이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